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전하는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5장을 봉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무엘상 5장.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어찌하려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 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사무엘상 5장입니다. 4장에서 우리는 여호와께 대한 참된 신앙이 없이 다만 미신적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의지하여 블레셋을 무찌르려 하다가 도리어 무참히 패배당한 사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언약궤를 탈취해간 블레셋을 심판하심으로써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을 떨치셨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5장을 내용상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전반부에서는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으로 섬기는 다곤 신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징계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12절입니다. 후반부에서 다곤 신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사건을 다만 우연으로 돌리는 블레셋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셨는가를 여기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언약궤를 뺏긴 일은 분명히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심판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이름 역시 영원토록 만홀히 여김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던 블레셋으로 도리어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징계 과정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뢰의 대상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여기에서 귀한 진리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이방인들에 의해 하나님의 영광이 영구히 가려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훼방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본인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일시적으로 모멸되는 것도 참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상당히 소중하고 귀중하게 여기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택하신 족속입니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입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에서 말씀한 거룩한 나라. 그 다음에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잠시 잠깐 동안 모멸을 당하셨지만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본인의 모멸감을 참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절에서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블레셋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심판이 블레셋의 신 다곤에게 어떻게 내려졌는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갔습니다. 그리고 에벤에셀부터 아스돗에 이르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다. 이렇게 1절과 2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곤 곁에 두었다고 하는 얘기는 다곤에게 바쳤다라고 하는 뜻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신을 다곤의 신 앞에 둠으로 인해서 다곤의 신보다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나타나기 위해서 그들의 교만적인 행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그 같은 행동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신을 다곤의 신이 이겼다, 다곤의 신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찬양하려고 했던 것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은 이방인들에 의해서 모멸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빼앗아 가지고 가서 그들이 지금 상당한 모멸감을 주고 그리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조롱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삼계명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들은 마음 놓고 망령되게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 왕이 기럇 여아림에서 20년 동안 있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나오지 않고 수레에 싣고 나오다가 재앙을 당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법궤는 정확하게 제사장들에 의해서 운반되어야 되고 제사장들에 의해서 모셔져야 되고 제사장들에 의해서 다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런 방법이 아닌 자기들의 방법으로 감히 다곤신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들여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측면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들이 섬기는 다곤의 신의 무가치함을 보여줄 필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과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다곤의 신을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왕에 다곤의 신전에 들어갔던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선 능력으로 역사하셨습니다. 다곤 신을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엎드려 드렸습니다. 3절 보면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있었습니다. 그 얼굴이 땅에 닿았습니다. 그들이 다곤 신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습니다. 4절에 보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나님께서는 다곤신을 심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했던 다곤이 참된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자세를 취하는 모습과 같은 자세로 자기들이 그렇게 봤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역으로 다곤 신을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상을 완전히 깨뜨려버리고 만 것이죠. 머리 자르고 팔 자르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얼마나 대단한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맞서 그분과 대적하려는 어떤 존재는 여지없이 격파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부셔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상과 같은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참된 능력의 신인 반면 다곤은 한갓 인간의 손으로 빚어 만든 무기력한 우상에 불과한 것임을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일시나마 블레셋인들에게 손상당했던 하나님의 영광을 도로 찾게 됐습니다. 이는 곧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예를 더럽히며 또한 우상숭배를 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단호히 심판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5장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누구에 의해서도 만홀히 여김을 당하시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홀히 여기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또 5장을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만큼이나 헛되고 어리석은 일이 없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구주로 섬기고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게 잠언 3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6절에서 12절 후반절에 대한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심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단락에서 블레셋 신 다곤을 심판하셨습니다. 이제는 여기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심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스돗 6절과 7절, 가드 8절과 9절, 에그론 10절에서 12절 등과 같은 블레셋 전 성읍에 걸쳐 독종재앙을 내렸습니다. 이 같은 심판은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전리품으로 삼아 다곤 신당에 두는 등 여호와를 경멸했기 때문에 내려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간과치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심판하신 또 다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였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상으로 일시적으로나마 블레셋 사람들에게 모독당하셨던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을 되찾아 오셨습니다. 연속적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한가한 조롱거리가 아니라 인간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전능자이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영광을 돌리는 자에게는 은혜와 사랑으로 감싸주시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훼방하는 자에게는 철저하게 심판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함부로 이름을 모독하다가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계명을 이방인이 어기는 것도 용납하지 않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세상 사람들이 받는 것과 같은 심판이 아닙니다. 신명기 28장 15절에서 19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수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합니다. 그 중에서 이스라엘의 타락과 관련해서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도구로 자주 사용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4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의 침공을 받은 것 역시 그 한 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이방인들의 군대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실현하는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켰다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침략한 행동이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은 했지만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했다고 하는 자각에서 그런 행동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